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타로 리더 묘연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4월 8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 리딩 해보겠습니다. 앞에 세 가지 카드 파일이 있고요. 왼쪽부터 1번, 2번, 3번 중에서 가장 마음이 끌리는 카드 파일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제너럴 리딩인 만큼 재미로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간 드릴게요. 네, 그럼 1번 카드부터 리딩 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 1번 분들의 메인 테마는요, 바로 기쁨이라는 카드가 나왔네요. 보기만 해도 굉장히 즐거워 보이죠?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는 굉장히 밝고 기쁨이 충만한 하루가 되실 것 같아요. 컨디션도 좋으시고 활력이 넘치고 또 세상에 대한 감사와 호기심이 넘치는 그런 하루가 되실 것 같아요. 마음도 차분하고 뭔가 큰 걱정이나 고민은 없지만 어떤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그런 약간은 행복한 고민을 하셔야 되는 일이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무언가를 선택해야 하는 일, 그런 것들이 있으실 수 있고, 뭔가 여러분께 좋은 일이 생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서는 좀 여러분을 좀 시기하거나 질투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건 그냥 가벼운 거니까 그렇게 심각하게 질투를 하고 그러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가볍게 웃으면서 넘기시면 될 것 같고 너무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굉장히 기쁜 하루가 될 것 같으니까 그 기쁨에만 좀 더 충실하시고 그 기쁨을 충분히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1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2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2번 분들의 오늘 하루 테마는요, 바로 본능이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는 굉장히 촉이 좋은 하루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어떤 인간관계에 있어서나 아니면 일적으로나 내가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지 굉장히 그 직관과 촉이 좋은 하루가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오늘 하루는 굉장히 자신감도 넘치고 마음의 여유가 있어서 주변 사람들에게도 많이 베풀 수 있는 기회 같은 것들이 찾아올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따르는 하루가 될 것 같고, 그리고 뭔가 여러분이 오늘을 기점으로 인해서 뭔가 새로운 챕터로 넘어가게 되는 그런 일이 있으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고생스러운 무언가 끝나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뭔가 되게 정리가 되는 느낌이에요. 그게 인간관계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내가 일에서 맡은 프로젝트나 어떤 계획 같은 것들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좀 깔끔한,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좀 털어낼 수 있는 좀 마음이 후련한 그런 하루가 되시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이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3번 카드 리딩 해보겠습니다. 3번 분들의 오늘 하루 테마는요. 불안이라는 카드가 나왔네요. 오늘 하루는 여러분들이 좀 정서적으로 예민한 하루가 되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자체로는 문제가 없는데 주변에서 여러분들 좀 속 시끄럽게 하는 그런 그림이에요. 뭔가 주변에서 여러분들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요구를 한다든지, 아니면 좀 누군가가 나를 질투해서 나의 자존심을 긁는 소리를 한다든지, 아무튼 내 주변에서 나를 굉장히 신경 쓰이게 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다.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는데 그렇게 크게 신경 쓰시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냥 되게 못나고 좀 애정결핍이 있는 사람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별로 그렇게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서 내가 그렇게까지 막 불안해하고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만 좀 기분이 안 좋고 내가 정서적으로 예민해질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만 좀 여러분들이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해주시면 오늘 하루 그냥 무사히 무난하게 잘 넘기실 수 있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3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고요. 오늘 하루도 기분 좋게 편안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카드 리딩 모두 마쳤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제가 거치대가 고장이 나서 손으로 들고 찍느라고 중간중간 화면이 많이 흔들렸을 거예요. 시청하시는데 불편함을 드려서 정말 죄송하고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또 오늘의 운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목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